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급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서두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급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렸을 때에 바울 편에서 볼 때에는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있었던 거예요, 에베소 교회에. 그래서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그 기도의 내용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그가 기도의 대상에 대해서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어떠한 자세로 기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먼저 살펴보고, 바울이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에베소 교회 그 교회를 향한 기도의 제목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기도의 대상을 어떻게 부르는가? 기도의 대상을 어떻게 부르는가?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의 대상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대상, 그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지금 부르고 있는가? 14절, 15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기도의 대상을 내가 어떻게 부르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과 나의 관계를 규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이 그 기도의 내용이나 기도의 자세를 규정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게 좀 어려운 말씀인데 조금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어느 이제 지나가는 아이가 저한테 아저씨, 아저씨 이것 해주세요, 저것 해주세요 하는 것과 제 자녀들이 아빠 이것 해줘, 저것 해줘 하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고 분명히 다릅니다. 아저씨에게 요청하는 것과 아빠에게 요청하는 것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아저씨에게 요청하는 것, 아빠에게 요청하는 것, 여러분 그 내용도 틀릴 뿐만 아니라 요청하는 자세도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저씨, 지나가는 아이가 저한테 아저씨 이것 해주세요, 저것 해주세요 했을 때에 뭐 투정을 부린다거나 조르거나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까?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아저씨 이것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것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아빠 이것 해줘 저것 해줘 했을 때에 여러분 저희 자녀들이 예의를 갖추고 아버님 이것 해주세요, 어머님 저것 해주세요 그럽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때로는 투정도 부리고 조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아저씨와 아빠의 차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지금 어떻게 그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는가? 오늘 14절 15절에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모든 피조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 모든 피조물에게 이름을 주신, 여러분 이름을 주었다, 이름을 주었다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통치권과 지배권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에게 나영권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신 분이 저희 아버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성공 장로님이 저의 이름을 붙여주신 바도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를 낳았기 때문에 저에게 나영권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는 거죠. 그러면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저를 다스리고 저를 지배할 수 있는 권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의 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냐? 이걸 이제 하나로 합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자 피조물을 통치하며 그것의 소유권과 지배권을 가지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피조물을 통치하시되 그 모든 피조물에 대한 소유권과 지배권, 통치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 어려운 이야기를 이렇게 지금 풀어쓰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모든 피조물을 통치하시되 그것의 소유권과 지배권을 가지고 계신 우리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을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부르고 있느냐? 15절에 보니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지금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아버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피조물을 통치하시고 소유권과 지배권을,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높으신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아버지, 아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썼을 이 당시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서기관들이 성경을 대필할 때에 예를 들어서 성경을 쓰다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만 나와도 어떻게 했느냐? 화장실에 가서 손을 씻고 와서 다시 펜을 잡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쓸 정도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단어만 나와도요, 서기관들이 화장실에 가서 손을 씻고 정결하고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집중하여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유명한 기도문을 하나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그게 뭡니까? 주기도문 아닙니까? 주기도문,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여호와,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라고 말씀을 했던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제자들은 충격이죠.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도 잘 쓰지를 못했는데, 잘 부르지를 못했는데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얼마든지 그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7장에 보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두드리고 찾고 구하고, 그 뒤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야, 얘들아, 세상에 악한 자들도, 악한 자가 누굽니까? 악한 아버지들조차도 자식에게 좋은 것 주고 싶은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여호와라고 부르지 아니하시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 모든 것에 좋은 것을 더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재차 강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계신다라는 것은 그 아버지의 모든 소유권을 자녀인 내가 누릴 수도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 아버지가 있다라는 것은 아버지의 것을 또 내가 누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소유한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소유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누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뭐 뚝 하고 던져줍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소유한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소유한 것들을 내가 누릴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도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가진 모든 풍성함을 이 땅에서 받아 누릴 수 있는 가장 정당한 수단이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기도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가진 모든 풍성함을 이 땅에서 받아 누릴 수 있는 가장 정당한 수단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내가 누릴 수 있는 통로, 가장 정당한 수단이 되는 것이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하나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그렇게 기도하는 것. 두 번째, 내 바람과 내 뜻, 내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 정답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내 바람과 내 뜻과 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십니까? 1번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분 계십니까? 물론, 여러분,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죠. 그런데 그것만 생각을 하면 기도에 힘이 빠지는 거예요. 에이, 뭐 하나님의 뜻대로 다 하시겠지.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내 바람과 내 소망과 내 뜻도 있는데 그것을 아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가 되면 그럼 그때부터 기도의 힘이 빠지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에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텐데 뭐. 그러니까 여기 뭐가 쏙 빠지느냐? 내 소망, 내 바램, 내가 원하는 것. 그 얼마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릴 때 제 막내딸이 아빠 인형 사줘, 장난감 사줘 그러면 사주면 여러분 한 달도 안 갑니다. 예, 뭐 일주일, 이주일 정도 가지고 놀다가 그냥 그거 어디다 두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다 압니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사주는 거예요. 왜 사줍니까? 아빠니까, 아빠니까. 그러니까 아이가 그거 이렇게 몇 번 가지고 놀고 사달라, 사달라 뭐 이렇게 투정을 부리고 뭐 이렇게 해도 사주는 거예요. 사주는 거. 그거는 그 당시에 그 딸의 소망인 거예요. 바람인 거예요. 그거 가지고 몇 주 가지고 놀다 버릴지언정 그거는 그 딸, 그 아이가 갖기 원하는 인형, 장난감인 거예요.
부모는 알죠. 몇 주 후에 저거 잠깐 가지고 놀다가 버릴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주는 거예요. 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야 라고 하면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내가 바라고 소망하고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설교 끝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통성 기도합니다. 몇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병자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고. 근데 이런 것들 싹 빼고 하나님 다 뭉뚱그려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통성 기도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통성 기도할 이유가 없죠. 하나님께 모든 뜻대로 이루어질 것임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다면 굳이 왜 우리가 목도 아픈데 그렇게 <laughs> 통성으로 기도할 이유가 뭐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대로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 뜻을 돌이킬 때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 출애굽했을 때에 여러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다라고 섬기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분노가 나가지고 저놈들 내가 다 죽이겠다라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모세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 하나님, 노를 그쳐 주십시오. 화를 내지 마십시오라고 애걸복걸하는 거예요. 좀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하는 거예요. 그걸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 출애굽기 33장 14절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금송아지 우상 숭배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이 뜻은 그 누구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뜻을 돌이키셨던 거예요. 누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모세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지 않고 살아나기를 바랬던 거예요. 그게 모세의 소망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모세도 얼마든지 자신의 바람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돌이키셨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느냐? 왜 뜻을 돌이키시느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는 인격적인 아버지이신 거예요. 인격을 가지신 아버지이신 거예요. 이방들이 말하는 그런 신이 아닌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신이시지만 인격을 가지신 분이신 거예요. 인격. 그래서 우리가 조르고 매달리고 투정 부려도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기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에 때로는 조르고 때로는 매달리고 때로는 투정도 부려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바람과 내 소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아뢰 수 있다라는 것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가 이제 기도의 자세인데요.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어떻게 기도했냐면은 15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무릎을 꿇었다라는 거예요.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당시에 무릎을 꿇는 자세는요, 주인한테 종이 복종의 자세로 무릎을 꿇는 거예요. 노예가 주인한테 내가 이제 당신 앞에 복종하겠습니다. 끝까지 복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의 의미가 무엇이냐면은 권위자에게 간절하게 무엇인가를 요청할 때의 자세, 힘 있는 사람에게 무엇인가 요청할 때에, 무엇인가를 간절하게 요청할 때에 그런 자세를 이끌어서 무릎을 꿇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어떤 뜻이 되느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간절함과 순종의 자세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바램과 소망과 원하는 것 가지고 기도할 때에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간절하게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이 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지 않았습니까? 이 고쳐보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근데 태어날 때부터 장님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여리고 성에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예수님이 지나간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걸어가실 때에 저 앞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바디매오가 외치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랬더니 제자들이 그걸 말리지 않습니까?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들었던 거죠.
방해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바디매오가 더 소리를 높여가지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더 크게 외쳤던 거예요. 죽자 살자 외쳤던 거예요. 왜 외쳤겠습니까? 예, 저분이 나를 고쳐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소문을 들었던 거예요. 그 마지막 기회 아니겠습니까? 에라 모르겠다. 한번 소리라도 외쳐보자. 그 자신에게 있어서는 마지막 최선이었던 거예요. 마지막 간절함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으면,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 그랬더니 내가 눈이 뜨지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네 말대로 될지어다 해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그것을 고쳐주지 않았습니까? 눈이 떠지면서 펄쩍펄쩍 뛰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간절함을 가지고 자신이 바라고 소망하고 원하는 것을 바디매오도 하나님 앞에 그 자세를 가지고 기도하고 외쳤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내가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 가지고 기도하실 때에 최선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간절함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는 순종이에요. 순종. 이게 무슨 말이냐? 그 결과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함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우리의 바람과 소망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그 응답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 아닙니까? 결과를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결과에 대해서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주신 것으로 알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이 어떻게 되든, 응답이 되든 다른 쪽으로 응답이 되든 안 되든 그 안 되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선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알고 순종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성경의 예가 뭐냐면 사무엘하 12장에 보면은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해가지고 낳은 아들이 있었잖아요. 이 아들이 어느 날 병에 걸렸던 거예요. 질병에 걸렸던 거예요. 그 시름시름 앓고 있었던 거예요. 좋은 의사를 써도 나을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시름시름 앓고 있었던 거예요. 이때 다윗이 아들을 위해서 무슨 기도를 올립니까? 금식하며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밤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간절하게 저 아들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금식하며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식음을 전폐하고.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다가 7일 만에 그 아이가 목숨을 잃게 되었던 거예요. 그것을 이제 신하들이 발견을 하고, 야, 이거 이제 어떻게 하면 좋냐? 이거 왕에게 우리가 어떻게 보고할 수 있겠느냐? 왕들이 수군수군 하는 거예요. 누구 하나 다윗 왕 앞에 나가서 이걸 보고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수군수군 하는 소리를 다윗 왕이 알게 되었던 거예요. 아, 죽었구나. 내 아들이 죽었구나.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것을 알고 몸을 씻고 몸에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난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예. 여호와께 경배하고 왕궁에 들어가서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리는 거예요. 신하들이 물어요. 아니, 왕이요, 아들이 시름시름 앓고 있을 때에는 그렇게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우시더니 왜 아들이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그렇게 의복을 갈아입고 잡수시고 하나이까 라고 물어봤던 거예요. 그때 다윗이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기지 않습니까? 사무엘하 12장 22절에서 23절 읽어볼까요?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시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런 유명한 이야기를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자신은 최선을 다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금식해가면서 식음을 전폐해가면서 아들 살려달라고 간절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죽게 하셨던 거예요. 그 죽음의 결과가 나왔던 거예요. 하나님은 살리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그 아들을 데려가신 거예요. 데려가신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다윗이 하나님 왜 데려가셨습니까? 왜 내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듣지 아니하십니까? 불평 원망하지 아니하고 딱하니 순종하는 거예요. 복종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최선의 응답이구나라는 것을 다윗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순종의 자세가 저와 여러분들의 순종의 자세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간절히 여러분 소망하는 것, 원하는 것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때에는 아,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최선의 응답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알고 수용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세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기도의 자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자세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